저도 뭐 이제 고3, 고1을 둔 지금 수험생의 부모예요. 그래서 저도 애들 중학생 때부터 교재 선정에 상당히 많은 애를 먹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저도 교재 선정에 노하우를 터득하게 됐죠, 부모로서. 그래서 오늘 그걸 여러분들에게 제 경험에 비추어서, 그리고 20년 이상의 학원 강의 경력에 비추어서 학원에서는 어떤 교재를 선택하고 어떤 수준에 맞는 학생들에게 교재를 선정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봉선동의 청담 에픽 학원이라는 데에서 중고등부 영어를 담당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고등부 원장을 맡고 중고등부 원장을 맡고 있는 박영진이라고 합니다. 대단히 많죠. 이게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아마 저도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자식을 키우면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너무너무 많은 학생들이 이 교재 선정 때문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로 오늘 그런 각도에 비춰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교재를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중고등부 공통의 교재 선정하는 그런 방법하고요. 그 다음에 중학생들 상중하 개념 정리서와 문제풀이 방식, 그 다음에 고등학생들 또 거기에 관해서 제가 개념 정리와 그 다음에 문제풀이 방식, 거기에 맞는 교재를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그 공통으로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그 내신 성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각 학교별 출판사별 교재를 반드시 자습서를 하나 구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둘 다 지문학습으로 이루어지는 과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출판사와 동일한 교재를 먼저 구입을 하십시오. 그래서 내신 대비를 하시고요. 가장 많이 그 감수를 받고 검수를 받는 책이 EBS 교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EBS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학년에 맞는, 수준에 맞는 그런 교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이 학생들이 상당히 그 수준에 맞게끔 교재를 선정하는 데 애로사항이 참 많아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을 우리가 하위권의 학생들의 개념으로 본다라면은, 물론 이거는 수준에 따라 다릅니다만 중학교 1학년 학생이 중3 교재를 풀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3 학생이 수준이 조금 처지면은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중학교 1학년 교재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학교 1학년 그 개념에 보면은 제가 학원에서 가장 저희 학생들하고 많이 쓰는 게 비상교육하고 비상교육의 한 끝, 그 다음에 완자라는 교재가 있는데요. 한 끝은 조금 간단간단하게 요약이 돼 있어요. 근데 완자는 선생님 답지처럼 이렇게 쭉 해설이 돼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점은 한 끝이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섬세하게 문제를 보려면 완자인데, 이 완자가 교재가 너무 두꺼워요. 쉽게 지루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한 끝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풀이는 사실은 시중에 나와 있는 학생들이 보시기에, 어머님들이 보시기에 아무 교재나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위권 중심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중학교 2학년 중위권입니다. 국어 교재로 역시 비상교육의 한 끝, 그리고 하나 더 꿈틀을 좀 추천합니다. 꿈틀은 설명이 대단히 꼼꼼한데 문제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한뜻은 설명이 무지하게 꼼꼼한 편이에요. 하지만 문제가 조금 빈약합니다. 근데 빈약한 문제는 우리 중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그 교재를, 문제풀이 교재를 사셔서 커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상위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이제 상위권 학생들이 중요하죠. 중3 상위권, 중1, 2, 3의 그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본격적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EBS의 나비 효과 입문이라고 하는 교재가 있어요. 개념의 나비 효과가 있고요. 또는 EBS의 중학 수능 특강 국어, 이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문제풀이를 정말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 키 출판사의 예비 매산문학, 예비 매산 비문학을 강추를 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국어 수업에 관한 상중하의 교재를 제가 학원에서 많이 쓰는, 그리고 저희 애들한테 가르쳤던 그런 교재를 선정을 해드렸습니다. 중학교 교육 과정에서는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머님이라면 학생들이 아시다시피 일단은 어법적인 기초를 확실히 다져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교재가 중학교 1학년들 같은 경우에 마더텅이라고 하는 영문법 3800제가 있습니다. 이 교재를 가지고 어법의 기초 개념과 문제풀이 스킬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독해 교재 같은 경우에 해커스에서 나온 리딩 스마트라고 하는 독해 교재가 있어요. 그래서 글 읽기를 많이 하고 싶은 학생들은 리딩 스마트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중학교 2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죠. 역시 마더텅에 나와 있는 영문법 3800제라고 하는 게 있어요. 중학교 1학년과 똑같은데 수준이 조금 높죠. 지문의 난이도라든지 그 다음에 문제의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 다음에 중학교 3학년 중요한 시기죠. 이게 상위권 학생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영문법에 대한 기초가 돼 있는 학생들은 천일문에 나와 있는 핵심이라고 또는 천일문 완성이라고 하는 그 독해 어법 교재가 있습니다. 이 교재를 강력 추천합니다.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재미는 있을 거예요. 흥미로운 학생들은. 그 다음에 이제 독해를 같은 경우는 수경 출판사의 자이스토리 영어 독해 기본, 그 다음에 중급, 그 다음에 심화 과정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기본은요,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많이 보는 거고요. 중급은 뭐 2학년 학생들, 심화 과정은 3학년 모의고사 중심으로 돼 있는데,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수능을 정말로 선행학습할 수 있는, 수능 문제풀이 방식을 익힐 수 있는 아주 뭐 좋은 교재라고 생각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이 수학은 개념 정리입니다. 개념 정리. 개념에서부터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문제풀이로 넘어가기 때문에, 자, 중학교 1학년 하위권 학생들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학교 1학년은 국영수가 공동으로 상중하로 중학교 전 과정을 교과 과정을 상중하로 나눴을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개념 정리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념 원리, 그 다음에 체크체크라고 하는 게 개념 원리 책이 있고요. 두 번째 이제 이거 여러분들이 개념 원리 키면 문제 풀어봐야죠. 그래서 문제풀이는 가장 좋은 교재가 저희들이 선택하는 게 백발백중이라는 교재가 있어요. 센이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는 이 교재로서 개념 정리와 그 다음에 문제풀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는요, 개념 원리 다음 단계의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 원리 다음 단계 RPM이라고 하는 그 교재가 있는데요. 이게 약간의 심화된 개념을 발전시키는데 대단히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역시 문제풀이는 센 수학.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유념해 두는 게 수학을 이 설명이 끝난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3학년 학생들 개념 원리 다음 단계 2학년과 마찬가지로 RPM이라고 하는 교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나는 잘한다 수학을 그런 학생들은 문제풀이는 블랙 라벨이나 A급 수학 정도, 이 정도 보시면은 문제풀이를 커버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수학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대단히 큰 장애 과목으로 작동을 많이 합니다. 국어나 수학이. 그래서 수학은 개념 정리는 개념 원리나 라이트, 센 이런 교재들로 잡으시고요. 유형별 풀이를 하고 싶다 그런 학생들은 센과 최상위 라이트 이러한 그 유형별 풀이 교재가 있습니다. 그럼 나는 정말 수학을 잘해 이런 학생들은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최고 득점이라는 책과 일품, 블랙 라벨, 그 다음에 A급 수학 이런 책들을 선정해서 심화된 그런 수학 문제풀이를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수학을 잘하시면 센, 최상위 라이트, 심화 문제집 순서 이렇게 가십시오. 보통이시면 개념 원리, 센, 최상위 라이트 또는 심화 문제집 순서로 가시면 되고요. 수학을 나는 잘 못한다, 아유 어렵다 이런 학생들은 개념 원리, 라이트, 센 이런 쉬운 개념서부터 센 이런 교재 순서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수학은 정말로 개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념 원리를 완전히 익히시고 응용으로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개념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응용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대략적으로 설명드린 건데요. 고등부는 의외로 정말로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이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학생들이잖아요. 가장 많이 감수된 책이 고등부는 고1, 2, 3학년 EBS 교재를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서점에 가시면은 마더텅이라든지 각 출판사에 고1, 2, 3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내가 국어, 영어, 수학에서 어떤 부분이 좀 취약하다 이런 사람들은 EBS 개념서로 개념 정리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실전 문제를 국어, 수학, 영어 모의고사 모음집, 수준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은 약간의 그 하위 과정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2학년 과정은 중위 과정, 그 다음에 3학년 과정은 최상급 과정으로 보셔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중 하위권 학생들이 주로 선호하는 문제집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하위권 학생들은 개념 정리 문제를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개념 정리 위주로 된 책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중위권 학생들은 개념 정리와 문제풀이가 좀 가능한 책을 선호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상위권 학생들은 완전한 문제풀이 위주하고 응용 능력이 좋은 교재를 선택하는 게 핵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게 많은 교재를 선택해서 처음부터 지쳐버리는, 앞부분만 공부하는 적이 보이고 뒷부분은 깨끗한 그런 그 실수는 좀 반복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거, 정말로 한 문제집을 여러 권을 풀 것이냐, 아니면 많은 문제집을 사서 한 번씩 볼 것이냐. 제 경험도 그렇고요. 저희 학생들 또 제 아이들 경험도 그렇고, 가장 좋은 건 인간의 기억은 작동 기억에서 영구 기억으로 저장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게 있어요. 교재를 한 번 보는 것보다 두 번, 세 번, 네 번 한 권을 반복해서 보는 게 가장 저장을 잘합니다. 계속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보기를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중등부 교육과정과 고등부 교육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문해력입니다. Reading Comprehension인데요. 이게 독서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과정에서 한 달에 한 권씩 내가 철학책이라든지 논리학책, 개념 입문서 같은 걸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 근대 철학사 같은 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한 달에 한 권 정도라도 꼭 여러분 독서를 하는 습관을 키우시면은 수시와 정시를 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교재 선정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기를 많이 바라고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거 수험생활, 시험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집에서도 부모님들끼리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같이 고민하세요. 같이 고민하시고 독서도 같이 하시고 꼭 그렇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국어든 수학이든 영어든 문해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종종 이런 기회를 빌어서 자주자주 찾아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